여기 아주 어, 고약한 놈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
저요, 저.
아, 아주 사람들한테 많이
아, 동환이가 동환이 잡아가야 될 것 같은데.
그래요? 그러면 제가 그냥 서로 가시죠. 서로 가시죠. 그거 코난 보셨죠?
네.
자세한 얘기는 서에 가서 하시죠. 이거 모르세요? 맨날 그 반장님이 하신 말씀.
잘한다.
근데 이거 어떻게 풀어요? 오늘도 참이 옵니다. 이거 모르시?
알아.
큰일 났다. 저 이거 혹시 수갑 주인분 웃으면 안 되겠죠? <laughs> 농담이에요. 웃을 수는 있죠.
오.